안녕하세요. 생생주택 강민정입니다. 오늘은 프리미엄 아파트 소개로 돌아왔는데요. 전라북도 순창 최초로 10년 민간 임대 아파트가 들어섭니다. 순창의 유일한 택지지구인 순화지구에 공급되는 첫 아파트인 만큼 관심이 높다고 하는데요. 생활 인프라도 명품 생활권이라고 합니다. 신도시가 없었던 순창에서 프리미엄 주거권역으로 거듭날 미래 프레지안. 주택수에도 미포함된다고 하니까 투자 목적으로도 적절할 것 같네요. 자, 순화지구 최초의 프리미엄 아파트, 과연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지 오늘 저와 함께 자세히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오늘 순창 순화지구 미래 프레지안을 설명해 주실 담당자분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오늘 순화지구 미래프레지안을 소개해드릴 홈큐레이터 윤지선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순창 순화지구 미래 프레지안이 주목을 많이 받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다른 아파트들과의 차별점이 있기 때문에 주목을 받는 걸 텐데 어떤 장점이 있나요?
네, 저희 순화지구 미래프레지안은요, 순창 최초 유일한 택지지구의 순화지구에 공급되는 첫 아파트의 민간임대 아파트로 일반 임대 아파트에서는 볼 수 없는 고품격 인테리어와 마감재로 아파트의 품격을 높였고요.
음,
혁신적인 구조 설계로 대형 평형대 못지않은 공간의 활용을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음. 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미래주택건설에서 수많은 사업지 가운데 순창 순화지구를 사업지로 선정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순창은 아파트 공급이 많지 않은 시장으로 노후 아파트 비율이 높은 지역이에요. 그리고 민간임대 아파트 공급이 늘어나는 상황에 민간임대 아파트 공급이 전무한 지역으로 신규 아파트와 민간임대 아파트 공급이 필요한 시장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순창지구 최초 택지지구인 순화지구는요, 미래 순창의 주거 트렌드를 이끌어 있는 지역으로 발전이 가능성이 매우 높아 순창을 대표하는 아파트로 거듭날 수 있을 상품으로 공급하고자 현재 이 지역을 사업지로 선택하였습니다.
아, 그렇군요. 갈수록 기대감이 높아지는데 그렇다면 미래프레지안 내부 유니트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지금 바로 이동해 보실까요?
좋습니다. 가시죠. 네, 84B 유니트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일단은 평면 구성부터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네, 전용면적 84제곱미터 B타입의 평면 구성을 살펴보시면요.
네.
포베이 판상형 구조의 채광과 맞통풍을 누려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침실 3개, 욕실 2개, 주방과 거실로 이루어져 있고요. 현관에서부터 주방까지 복도를 거치지 않고 바로 편리하게 동선을 만나보실 수 있는 평면 구성을 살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굉장히 기대가 되는 구성인데요. 그러면 바로 안쪽으로 가서 직접 눈으로 좀 확인을 해볼까요?
네, 안으로 가보실까요? 안쪽을 먼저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여기는 현관 팬트리거든요.
네.
현관 팬트리 안내 설명을 도와드리면요. 네, 보이시면 부피가 큰 캠핑용품이라든지 골프백 등을 깔끔하게 보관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오. 네.
보이시면 시스템 선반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더욱더 수납 공간을 깔끔하게 보관해 보실 수가 있겠어요.
네, 들어오자마자 팬트리가 큼지막하게 있는 게 특징이네요.
네, 맞아요. 아까 앞서 설명해 드렸던 다용도실 공간 설명을 도와드릴 텐데요.
오, 네.
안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실까요?
네. 와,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부엌까지 뚫린 공간이 있네요.
네, 앞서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주방에서 현관을 복도를 거치지 않고 바로 가실 수 있는 편리한 동선이에요.
네. 어떤 공간인가요?
네, 보이시는 것처럼 세탁기랑 건조기를 놓아도 이렇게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을 마련해 드렸고요.
네.
다용도실 공간으로 이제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한 저희가 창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쾌적하게 곰팡이 걱정 없이 다용도실 공간 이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다시 나가서 현관을 다시 한번 좀 확인을 해볼까요?
네.
네, 이곳이 84B 현관입니다. 장점이 뭔가요?
네, 보이시면 현관 신발장 수납장이 이렇게 넓게 나와 있어요.
오, 진짜 넓네요.
보이시죠? 사계절 신발을 충분히 넣으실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 마련해 드렸고요.
네.
밑에 보이시면 하부를 살짝 띄워드렸어요.
네.
자주 신는 신발이라든지 젖은 신발을 보다 더 깔끔하게 보관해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신발장을 조금 띄워놓으니까 여러 가지 구두들, 자주 신는 신발을 꺼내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네, 또 보이시면 앞에 보이시는 디딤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요. 조금 더 고품격 있는 인테리어 효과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마감재까지 고급스러운 걸 썼습니다. 우리 미래프레지안 조금 더 안쪽으로 이동해서 살펴볼게요. 와, 진짜 넓고 신기한 공간이 많은데 일단은 간단히 설명부터 좀 해주시죠.
네, 들어오셔서 보시면 침실 2, 3, 그리고 거실, 그리고 주방, 그리고 부부 침실을 만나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전형적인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채광과 맞통풍을 누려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옆쪽으로 보이시면은 복도 팬트리와 파우더장이 있는데 안쪽을 먼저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가볼까요? 와, 현관 근처에 되게 신기한 공간이 있네요.
네, 옆쪽을 보시면요. 복도 팬트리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
오!
다양한 생활용품 및 생필품 등을 보다 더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가 있고요.
네.
시스템 선반이 확장 시 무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어서 더욱더 넉넉한 수납 공간을 이용해 보실 수가 있어요.
네. 팬트리도 참 깊고 넓은데 뒤쪽에 보이는 저건 뭐죠?
네. 네, 보이시는 거는 저희 미래 프레지안만의 특화 설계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현관 옆에 있는 파우더장을 보신 적이 있나요?
네. 아니요. 너무 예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외출 시 옷 매무새를 다듬어 보실 수 있도록 파우더장을 마련을 해놨어요. 네, 보이시는 것처럼 기본 제공 품목으로 터치식 거울과 조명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오. 네.
밑에 이렇게 하부장까지 마련해 있어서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한 번 더 이용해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군요. 너무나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현관 들고 나고 할 때 거울도 보고 옷매무새 한 번씩 다듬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필요한 여자의 공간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이제 침실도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침실 2번과 3번 설명을 도와드리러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다음은 침실 세 번째 공간인데요.
네.
2.9에 3.3의 넉넉한 자녀방 사이즈입니다. 네, 옆쪽으로 보이시면 무상으로 제공 품목이 붙박이장을 마련해 드려서요. 어린 자녀님들의 옷가지를 보다 더 깔끔하게 보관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옆에 짝투리 공간까지 수납 공간으로 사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정말 넉넉하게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고 다양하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마루는 내구성이 강한 강마루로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그 다음 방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안쪽으로 이동하시면요. 침실 2번 방입니다. 2.7에 3.3의 넉넉한 두 번째 자녀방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네.
네, 보이시는 지금 공간에는요, 내리벽으로 각각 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또한 옆쪽을 살펴보시면 큰 창 보이시죠?
네.
네, 채광과 통풍이 더 해서 아늑한 침실을 이용해 보실 수가 있으세요.
네, 이렇게 자녀방도 정말 각별히 신경 썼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커다란 창문이 있어서 통풍이나 환기 걱정도 없겠네요.
네, 맞아요. 그럼 계속해서 욕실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할까요?
네, 좋습니다. 가보시죠. 네, 공용 욕실인가요, 여기는?
네, 지금 소개해드릴 공용욕실은요, 그레이톤 컬러의 대리석 느낌을 연출을 해드려요.
네.
한층 더 고품격 있는 인테리어 효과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네요.
네, 안쪽을 보시면요, 온 가족의 하루의 피로를 풀어드릴 욕조를 시공해드렸고요.
네.
밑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이 더해져서요, 바디워시 용품이라든지 물건을 보관해 보실 수도 있으세요. 또 지금 안쪽을 보시면은 거울이 부착된 슬라이딩 도어 안쪽을 보시면 안전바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물건이 떨어짐 없이 안전하게 물건을 보관해 보실 수도 있으세요.
네.
또한 밑에를 보시면 미끄럼 방지 타일과 바닥 난방이 시공이 되어서 보다 더 쾌적하게 욕실 생활을 누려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군요. 바닥 난방까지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우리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계속해서 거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실로 가보시죠. 와, 84 거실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넓어 보입니다.
네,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거실인데요. 보이시면 한쪽 벽면을 아트 월로 시공해드렸어요.
네.
타일이 세라믹 타일로 시공해드려서 한층 더 고품격 있는 인테리어 효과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어요. 또한 옆쪽으로는 월 패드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요. 가스 점검, 난방, 조명을 제어해 보실 수가 있고요. 외부에 나가셔서도 스마트폰으로 원격 제어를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천장을 한번 보시면요. 지금 2.3m에서 10cm 더해진 2.4m로 우물 천장형으로 확 트인 공간감을 형성해 드리고 있고요. 시청각거리를 4.5m로 넉넉한 시청각거리를 마련해 드렸습니다. 또한 저희가 각 침실과 거실에 에어컨을 4대를 무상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시원한 침실 생활과 거실 생활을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에어컨 4대가 무상으로 제공이 될 뿐 아니라 지금 아트 월도 너무너무 아름답고요. 홈 IoT 시스템, 월 패드까지 요즘 신도시 아파트에 있어야 될 건 정말 다 갖추고 있네요.
네, 맞아요. 그럼 더 하이라이트인 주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방 알겠습니다. 주방으로 이동하시죠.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공간 주방입니다.
네.
네, 옆쪽을 보시면요. 냉장고랑 김치냉장고를 두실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을 마련해 드렸고요. 안쪽을 살펴보시면요.
네.
지금 위에 상부장이 조명이 탑재가 된 플랫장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서 주방용품을 보다 더 깔끔하게 보관해 보실 수가 있으세요.
네.
네, 그리고 보이시면 맞통풍이 가능한 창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거실이 더욱더 주방과 통풍이 있어서 더 쾌적한 주방 생활을 영위해 보실 수가 있으세요.
네. 맞아요. 사실 너무너무 중요한 게 이 부엌의 창인 것 같은데 여기는 이중창이 있고 또 건너편 거실에는 큰 창, 통창이 있어서 환기가 너무너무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주방에서 기본 제공 품목으로는요, 10인치 TV, 그리고 보이시면 렌지 후드, 3구 가스 쿡탑, 렌지 오븐, 그리고 앞에 보이시는 키친 아일랜드 식탁까지 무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전부 무상이라는 말씀이죠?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기 보이시면 대형 평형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주방 팬트리 공간까지 마련해드렸거든요.
네. 네, 정말 큰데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와인 셀러로 창고나 개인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다양한 공간으로도 이렇게 연출을 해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네요. 저는 와인 마시는 걸 참 좋아하는데 여기에 쟁여두고 이제 와인 셀러 대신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더 시그니처 공간이 또 숨어져 있는데요.
네, 어디죠?
알파룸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어요.
부엌에 알파룸이 있다고요?
네, 안쪽으로 이동해 보실까요?
가보시죠. 부엌에 또 알파룸이 딸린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여기 뭐 하는 공간인가요?
네, 주부님들의 니즈를 더해드린 알파룸 공간이에요. 이렇게 주부님들이 이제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다양하게 꾸며보실 수도 있고요.
네.
또 창이 또 마련이 되어 있어서 쾌적하게 이 공간을 또 사용해 보실 수도 있으세요.
그러네요. 이 알파룸에도 창이 있을 정도로 환기와 쾌적함에 정말 신경을 썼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인 부부침실 소개를 마지막으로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부부침실 확인하시죠. 오, 네, 부부침실도 뭔가 특별해 보이는데요.
네, 부부침실은 3.6에 3.5의 넉넉하고 아늑한 부부침실 생활 누려보실 수가 있겠고요. 실크 벽지, 내구성이 강한 강마루로 시공해드렸습니다. 네, 옆쪽을 살펴보시면 유일하게 비확장 공간인 발코니 공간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뒤로 보시면은 하얀식 피난구와 실외기를 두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지금 이것처럼 개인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이렇게 꾸며놨는데요.
네.
네, 뒤쪽을 보시면 수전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간단하게 물빨래라든지 화초를 키워보실 수도 있으시고요.
그러네요.
위쪽을 보시면 자동 빨래 건조대가 확장 시 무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무상 옵션도 많은 곳이 이 미래의 프레지아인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부부침실의 특별한 공간인 발코니를 만나봤는데요. 자, 그 다음 공간은 어디가 준비되어 있죠?
네, 주부님들이 딱 좋아할 드레스룸 공간이 남아있습니다.
너무 중요하죠. 얼른 가봅시다.
네, 드레스룸 설명하기 앞서 옆쪽을 보시면요.
네.
스탠드형 파우더룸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렇군요.
네, 보이시면 LED 조명 거울 터치식 스위치로 디밍 조정도 가능하고요. 하부를 열어보시면요.
네. 오, 수납장이 또 있네요.
네, 액세서리라든지 주얼리 등을 깔끔하게 보관해 보실 수도 있으세요.
좋습니다.
뒤쪽으로도 드레스룸이 공간이 또 소개가
네. 드레스룸 너무 기대되는데요. 짜잔. 와.
정말 넓죠?
정말 넓고 깊네요.
네, 대형 평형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네.
양쪽으로 시스템 선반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사계절 의류 깔끔하게 보관해 보실 수가 있으세요. 저희가 또 보면 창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더욱더 쾌적하게 의류를 깔끔하게 보관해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죠. 네, 이게 이사를 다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드레스룸의 창문이 정말 필수적입니다. 왜냐하면 사계절 내내 곰팡이 걱정이나 옷먼지도 많이 굴러다니기 때문인데 역시 우리 미래 프레지안에서는 이런 사소한 부분도 놓치지 않고 신경을 쓰셨네요.
네, 마지막 끝으로 소개시켜드릴 부부 욕실 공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부부 욕실이에요. 옆쪽을 살펴보시면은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서 습식과 건식을 동시에 누려보실 수가 있고요. 아까 공용욕실과 비슷하게 안전바가 설치가 되어서 물건을 보다 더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고요. 매립형 콘센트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늑하고 필요한 건 정말 다 있는 욕실이네요. 네, 오늘 순화지구 미래 프레지안 함께 살펴봤는데 정말 일반 분양 아파트 못지않은 명품 임대 아파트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혹시 관람 중 궁금하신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분양 사이트나 모델하우스 방문하시면 보다 더 신속하고 친절한 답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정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순화지구 미래 프레지안 살펴봤습니다. 수납 공간, 다양한 무상 옵션, 그리고 IoT 스마트홈까지 미래 신도시 아파트의 면모를 모두 갖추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오늘 생생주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럭셔리 주거 공간 소개로 돌아오겠습니다.